하이염. 편집할 게 없는 예나예요. 왜냐면 용포, 롱폼 한다 그래서 저는 자막을 쓰지 않기 때문에. 오늘은 저번에 한 거 자포자듯 할 겁니다. 근데 제가 덤을 넣어본 적이 영상 찍을 때는 아니고 그냥 혼자 포장할 때만 넣었거든요. 이번에 덤 좀 넣어보려고 해요. 이게 특전이잖아요. 그러면은 아니 특전 아닐 수도 있어요. 네, 특전이 아닐 수도 있고요. 네. 음, 이 포카가 제가 아끼는 포카들인데요. 사진 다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. 조금 전에 나온 건가요, 이거? 제가 포장지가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원래 다른 걸로 다 했자, 원래 다른 걸로 다 했잖아요. 이, 이거, 어, 이게 다른 걸로 다 했잖아요. 네. 영상을 포장, 포장을, 영, 영상을 포장 시작한 지 별로 안 됐어요. 그리고 포장, 포장 컨셉 말고 다른, 다른 컨셉으로도 많이 했잖아요. 그 뭐냐, 그 맨날 막 춤추고 막 그런 걸로 많이 올렸었잖아요. 지금 엄마는 해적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있어요. 아, 영화인가? 강하늘 나오는데 혹시 여러분 강하늘 알아요? 제가 강하늘을 좋아하거든요. 진짜 말 안 들어. 강하늘이 나오는 영화는 근데 왜 다 재밌는지 모르겠어.
강하늘 캐릭터가 재밌어서 그런가? 여러분 보게 되면 자꾸 보게 돼요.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. 저는 편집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전 컷 편집도 할 줄 모르고 어차피 자막 안 달고 말로 말하니까 편집할 게 없어요. 저는 그냥 편집 안 하고 올리거든요. 내 엄마는 편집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저는 편집 어떻게 할지 모르죠. 아직, 아직 엄청 어린데. 제가 영상에서 나공을 했었나요? 나이 공개? 안 했죠. 얼굴은 이미 다 알죠. 네. 제가 얼공을, 얼공, 얼공, 여러분 얼굴 굳이 안 해도 되죠? 여러분 얼굴, 얼굴 하는 거 다 알죠? 그냥 얼굴 안 해도 돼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 얼굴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. 아니, 자꾸 할 때마다 댓글이 사용 중지가 돼요. 왜 그런 걸까요? 하, 진짜 이거 좀 예뻐서 샀더만 자꾸 넘어져요. 이거 옷을 입혀가지고 털이 무거워서 그런가. 다음 클립으로 넘어간다. 하이영, 다음 클립으로 돌아온 예나입니다. 내 채널 이름을 엄마가 좀, 좀 예쁘게 좀 지어보라고 해서 제가 예쁘게 지었는데 엄마가 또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요 엄마가 정해준 대로 예나예나로 바꿨어요.
아까 벨모아, 벨보아에 물 묻혀가지고 벨보아 그 포카를 놔두면 좀 좋지 않을까요? 제가 사기, 사기 포장을 겪어봤는데요. 사기 포장 사람들이 너무 못됐더라고요. 그래서 얘기만 들어도 누가 사기 포장을 했는지 알 수가 있어. 뭔가 좀 그런 능력이 생긴 건가? 아, 저, 아, 약간 좀 사기 타입은 원래 사람은 안녕하세요. 어떤 걸로 도와드릴까요? 이러고 진, 진짜 친절한 사람은 안녕하세요 손님. 어떤 걸로 도와드릴까요? 네, 여기서 네 어느 날짜에 몇 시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데 사기는 안녕하세요. 네, 어떻게 해드릴까요? 이러고 네, 왜요? 이러고 제가 많이 겪어보긴 했어요. 네. 아, 제 의견이 아닐 수도 있어요. 네, 평소 어, 음, 그 포카를 판매하시는 분들 그렇게 한다면, 그렇게 하는 분들이 만약에 있다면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유튜버 분들 구독을 어, 이게 엄마 폰으로 올리는 거라 엄마가 유튜브 구독을 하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완전 영퀄리 좋으신 분들이 이 세상에 너무 많고 책상도 엄청 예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따라 할, 하면은 좀 나쁜 거고 혹시라도 따라한 분이 있다면 죄송합니다. 네. 그리고 조금 그런 것 같아서 저는 그런 걸 안 하고 있고요. 근데 진짜 영퀄이 좋으신 분들 많아요. 콩냥님이랑 육효님이랑 추루님이랑 그리고 김파큐님이랑 독감자님이랑 음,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유튜버가 하나 또 있어요. 방토왔다님 아세요? 방울토마토 왔다님. 그리고 슈링. 그분이 연컬이 진짜 좋아요. 그럼 다음 클립으로 꼬꼬. 네, 다음 클립입니다. 이게 벌써 마지막 클립이네요. 지금은 이제 쿠로미카 포장을 할 거예요. 아이고, 말을 안 하고 있었네. 좀 집중을 해서 그런가 봐요. 그러면요.